안녕하세요. 온기 가득 Power On 체육교육 두 번째 시간, 이번에는 키 크는 요가 동작 자세입니다. 반가부 자세나 결가부 자세로 앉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더 편한 자세로 앉으셔도 좋습니다. 양손은 무릎 위에 가볍게 올려놓고 허리를 펴고 척추를 곧게 펴줍니다. 숨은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목을 가볍게 오른쪽으로 돌려줍니다. 어깨에는 긴장을 풀고 천천히 목을 돌려줍니다. 반대쪽도 목의 긴장을 풀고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그대로 손은 그대로 무릎 위에 올려놓고 숨을 마시면서 가슴을 앞으로 활짝 밀어주며 시선은 하늘을 바라보고 팔꿈치를 뒤로 보내 그대로 내쉬면서 턱을 내 몸쪽으로 당겨오며 등을 둥글게 말아주며 다시 숨을 마시며 시선 하늘을 바라보며 팔꿈치를 뒤로 보내줍니다. 가슴은 앞으로 밀어줍니다. 내쉬면서 그대로 턱을 내 몸쪽으로 당겨오고 등이 둥글게 말아줄 수 있도록 합니다. 다시 한번 시선을 하늘을 바라보고 팔꿈치 뒤로 보내줍니다. 내쉬면서 턱을 내 몸쪽으로 당겨오고 등이 둥글게 말아줄 수 있도록 합니다. 천천히 허리를 펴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그대로 천천히 양 다리를 양쪽으로 벌려줍니다. 양손을 앞으로 놓고 천천히 골반을 앞뒤로 고관절을 가볍게 풀어줍니다. 천천히 앞뒤로 풀어줍니다. 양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겨주려고 노력하고 오른손으로 엄지발가락을 걸어잡거나 발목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천천히 왼팔을 옆으로 벌려서 수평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손바닥이 하늘을 향합니다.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척추와 허리는 펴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닿을 수 있을 만큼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숨은 마시고 내쉽니다. 상체가 앞으로 기울여지지 않도록 하고 할 수 있으면 오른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손끝이 발끝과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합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팔을 올려서 그대로 수평으로 가져와 그대로 손을 풀어줍니다. 반대로 왼손을 엄지발가락을 걸어잡거나 잡을 수 있는 만큼 잡고 오른팔을 수평으로 벌려 손바닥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왼쪽으로 기울여줍니다. 그대로 손끝이 발끝과 가까워집니다. 그대로 왼 팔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노력하고 무리하지 않습니다. 상체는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하고 숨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오른팔을 올려서 그대로 수평으로 내려서 그대로 손을 풀어줍니다. 그대로 다리를 모아줍니다. 양발을 발바닥끼리 마주보고 양손끝을 깍지를 껴서 발끝을 잡습니다. 발끝을 내 몸쪽 바짝 당겨와 양 무릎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천천히 허리를 펴줍니다. 가슴을 활짝 열어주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허리와 척추를 펴고 그대로 배, 가슴, 더 이마 순으로 내려가 그대로 이마는 바닥과 닿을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깍지 낀 손을 풀어서 그대로 무릎을 지그시 눌러줄 수 있도록 노력하고 무릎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합니다. 천천히 양손을 머리 위로 뻗어 손끝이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 위로 뻗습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양손 바닥 짚어 그대로 천천히 양손을 엉덩이 뒤로 가져가 다리를 앞으로 뻗고 천천히 다리를 한번 풀어줍니다. 그대로 천천히 무릎으로 지탱해 섭니다. 그대로 오른발을 바깥쪽으로 뻗어 오른쪽 방향을 향할 수 있도록 합니다. 무릎과 발끝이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양팔을 수평으로 벌려 손바닥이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합니다. 허리와 척추는 펴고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상체를 오른쪽으로 기울여 손바닥은 서로 마주볼 수 있도록 하고 이때 골반은 펴주고 상체가 앞으로 기울여지지 않도록 노력합니다. 숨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그대로 손과 발을 제자리에 놓습니다. 그대로 반대 왼발을 바깥쪽으로 뻗어 발끝이 왼쪽 방향을 향하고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양팔 수평으로 벌려 손바닥 하늘을 향합니다. 숨 마시고 내쉬면서 상체 왼쪽으로 기울여 손바닥이 서로 마주볼 수 있도록 하고 하늘을 바라보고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그대로 팔과 다리를 제자리에 놓습니다. 천천히 그대로 배를 바닥에 대고 눕습니다. 양손은 가슴 옆에 가져오고 발은 골반 넓이만큼 벌려줍니다. 숨 마시며 천천히 가슴, 배 순으로 천천히 일어나 시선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합니다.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시는 분은 양손을 조금 더 앞으로 가져가 그대로 시선 하늘을 향할 수 있도록 하고, 네. 허리와 척추를 쭉 뒤로 더 보내주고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배, 가슴 순으로 천천히 내려와 상체를 내려줍니다. 그대로 양손을 엉덩이 쪽으로 가져오고 턱은 바닥에 내려놓고 숨 마시고 내쉽니다. 마시며 양팔을 그대로 위로 올려주고 내쉬면서 양다리를 올려서 시선 앞을 바라보고 숨 마시고 내쉽니다. 천천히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천천히 내려놓고 그대로 몸의 긴장을 풀고 본인이 편한 쪽에 뺨을 바닥에 내려놓고 몸의 긴장을 풀고 눈을 감고 잠시 휴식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키 크는 요가 동작도 이렇게 해서 마쳤습니다. 여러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바른 자세와 키 크는 동작을 하면서 꾸준히 늘려갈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